낚시를 계획하고 출발해서 오는 시간이 항상 언제나 설레입니다. 낚시하는 시간을 세분해서 살펴보면은 잠깐 나와서 하는 짬낚시, 그리고 아침 일찍 나와서 낮에 즐기는 낮낚시, 그리고 오후 늦게 도착을 하여서 즐기는 또 하룻밤 낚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박 낚시, 삼박 낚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그런 부류의 낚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장박 낚시가 있죠. 정해놓지 않고 계속 붕어가 나올 때까지 즐기는 낚시도 있습니다. 오늘은 정해진 시간이 밤낚시 딱 하루입니다. 오늘 밤 대물여정 외길은 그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하룻밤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특별한 인연을 만나기 위한 하룻밤 낚시. 그 여정의 시작.
왔다. 아, 이거 뭐야 이게?
기다림의 끝. 월척을 만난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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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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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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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힘, 힘이, 우. 자리를 잘 잡아야 밤낚시가 편합니다.
오늘 포인트는 강계의 둠벙이다. 요즘은 좋은 장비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 낚시하기가 참 편리해졌다. 오롯이 낚시에만 집중할 수 있어 더욱 좋다. 수심이 낮아서 낮낚시보다는 밤낚시가 기대되는 포인트. 차근차근 기초공사를 해나간다. 푸릇푸릇한 봄내음에 머리가 맑아진다. 진정한 자연 테라피다. 준비해온 대를 꺼내며 대편성의 윤곽을 그려나가는 나광진. 대물을 만날 것 같은 예감 좋은 포인트다.
배를 이팔대를 하나 지금 꺼내서 첫 번째 대를 던져 놓아 봤습니다. 수심이 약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팔십 센티미터 정도. 맨 오른쪽 이곳이 큰 강 옆에 있는 둠벙형을 띠고 있는 어떤 그런 곳인데, 쪽수로라고 봐야죠. 쪽수로 따지고 보면은 정확하게 분류가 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리고 이곳이 배스가 좀 음, 있는 곳입니다. 물론 이제 블루길은 당연히 있고, 그래서 낮에는 지렁이 미끼를 이용을 해 가지고 다른 어종의 움직임을 좀 살펴본 이후에 낮에는 떡밥, 그리고 밤이 되면은 다시 또 지렁이로 변화를 줘가면서 낚시를 해볼 요량입니다. 수심이 생각보다 안 나오고 바람이 지금 앞에 그나마 병풍처럼 막아줘서 바람은 안 타는 곳인데 바람이 의외로 많이 불고 있습니다. 수심이 딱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지렁이를 달아서 넣어 보겠습니다. 지렁이는 끝내주네.
지렁이를 먹음직스럽게 여러 마리 꿰어 넣어 활성도와 포인트 상황을 체크해본다. 붕어들의 경계심은 어둠이 내린 후 어느 정도 해제될 것으로 보인다. 파라솔 설치까지 이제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나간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붕어만 나오면 되는데 이제 떡밥을 만들어 봐야죠. 외래종 있으니까 식물성 종류를 사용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음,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점착력을 좀 높여야 할 것 같아요. 떨어져 버리면 안 되니까 날아가다가. 이것도 식물성 점착력을 높이고, 냄새가 너무 좋아. 옥수수 향도 약간 가미를 좀 하고.
이곳은 지금 앞이 병풍처럼 지금 막아주는 언덕이 있고 그리고 갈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laughs> 영향을 그렇게 받질 않은데 지금 저 앞쪽에 본 강 쪽으로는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습니다. 대편성을 지금 다 끝내고 어, 떡밥까지 완벽하게 이제 준비를 해 가지고 아, 낚시를 해 보려고 하는데 수심이 건너편 쪽에, 그러니까 찌가 좀 멀리 서 있는 곳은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낮게 나오죠. 그나마 지금 앞쪽이 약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낮에는 정말 운이 좋아야 한수 정도의 붕어를 볼 수 있는 곳. 이렇게 서서 지금 보면은 붕어가 다니는 게 보일 정도입니다. <laughs> 해가 또 오늘 워낙 강하게 내려쬐니까 붕어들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둔화되고 굉장히 그 예민해서 사이에 혹은, 혹은 이 수조 사이라든가 박, 박혀서 나오질 않을 것 같아요. 음, 떡밥도 달아서 낚시를 해보고 지렁이도 달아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떡밥을 몇 대 달아 넣어 볼게요. 이거 바닥이, 바닥이 다행인 것이 지금 말풀하고 물수세미류가 예쁘게 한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서 올라와 있습니다. 붕어들의 먹잇감이 될 수 있는 곳. 음.
떡밥도 달아 넣어보며 상황을 주시해본다.
아이고. 낮에는 힘들 것 같아.
낮낚시에선 예상대로 붕어의 입질은 없다. 밤이 되면 움직임도 살아날 터. 미끼에 변화를 주며 입질을 유도해볼 것이다. 아직까지 바람은 잦아들지 않고 강하게 불어오고 있다. 전자케미컬 라이트를 밝히며 밤낚시를 준비하는 나광진. 낚시가 재밌어질 밤의 시간으로 다가오고 있다. 바람도 아까보다 잠잠해졌다. 예열을 마친 만큼 이제 끌어오를 일만 남았다.
아, 이거 뭐야 이게? 와, 나 <laughs> 첫수가 동자개가, 우와, 깜짝이야. 이런. 예, 왜 동자개가 찌를 이렇게 이쁘게 올리지? 아, 첫수가 동자개. <laughs> 나는 붕어인 줄 알고. 역시 그 어둠이 지금 내렸습니다. 낮에는 수심이 낮기 때문에 전혀 움직임이 없었죠. 예. 에이씨. 우와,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블루길이네. 와, 나 <laughs> 도대체 이따 얘는 얘는 다 어떻게 하겠다. 예. 입질이 전혀 없다가 지금 밤이 되니까 역시나 뭐가 움직이는구나 하고, 응? 와, 됐다 하고 챔질을 있는 힘껏 했습니다. 지렁이에 먹다가 딱 걸렸어요. 동작에. 야, 그 사이에 딱 넣어놓은 게서 찌를 그냥 움찔움찔해서 올려가지고, 응? 밤 되면은 붕어들이 지금 이 안에 들어가 있다가 연안 쪽이나 혹은 수초 사이에 이렇게 박혀 있다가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밤낚시, 고즈넉한 밤낚시, 그리고 그 안에서 만나는 인연. 오늘은 그 인연을 좀 특별하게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큰 붕어를 만나는 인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는 얕은 동작입니다. <laughs> 얘는 살려줘야죠. 참나. 가!
좋은 붕어와의 만남을 특별한 인연으로, 귀한 인연으로 여기는 나광진. 그의 진심이 전해질까? 어둠이 내려앉으며 조금씩 움직임이 살아나고 있는 상황. 조심성이 많은 대물은 이 틈을 타 과감하지만 조심스러운 접근을 할 것이다. 오늘 유난히 컨디션이 좋은 나광진. 열정 가득하다. 붕어를 만나고 싶은 마음은 육체적 피로를 이겨낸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좋은 에너지가 솟는다.
붕어, 붕어는 맞는데 붕어가 <laughs> 이게 퍼적퍼적 퍼적 퍼적퍼적 퍼적 산란하는 것 같더니 새까만 붕어들이, 야, 떡밥 먹고 정말 <laughs> 예? 바, 발음 사이에서 말풀 사이에서 말풀 사이에서 나온 붕어가 정, 완전 작은 붕어 나왔습니다. <laughs> 떡밥을 달아 넣어놨더니 살짝 살짝 움직여가지고 혹시나 아직 붕어 입, 입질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슬그머니 채, 채봤는데 이런 붕어가, 아, 나 황당하네, 황당해. <laughs> 그것도 이단 답다 가. 아이고 깜짝이야. 난 이런, 와, 심하다. 바닥이 물수세미류가 어마어마하게 묻어나옵니다. 이게 제대로 지금 바닥이 안착이 안 됐나 싶을 정도로, 아, 바닥이 깨끗하지가 않아. 이게 뭐가 살짝 살짝 움직이는 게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작은 붕어가 나와서 아쉬움이 크다. 그 사이에도 깊어가는 밤. 오늘 밤은 잠시도 쉬지 못할 것 같다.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하룻밤 낚시. 좋은 붕어와의 특별한 인연을 꿈꾸며 지부를 바라보고 또 바라본다.
미처 그 산란을 하지 못한 아주 작은 붕어들이 지금 <laughs> 연안 쪽에 들어와가지고 가끔 파닥거리면서 뒤늦은 지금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그 큰 강이 있고 그 옆에 이렇게 이제 지류죠. 형성이 돼 있는 곳에 낚시를 하다 보면은 어떨 때는 아예 그 생명체가 없는 것처럼 아예 입질 자체가 찌의 움직임이 전혀 없다가도 어느 순간이 되면은 거짓말처럼 찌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보통 그 특징이 한번 입질이 들어오면은 연달아서 계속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시간이 초저녁이 될 수도 있고, 어, 새벽이 될 수도 있고, 가능하면 이제 기다리는 마음에서는 좀 <laughs> 빨리 와줬으면 하는 기다림이, 그런 마음이죠.
자, 그럼 이렇게 큰 붕어들이 한 번씩 이렇게 수심이 낮기 때문에 움직임이 있으면은 어떤 식으로든 간에 반응이 있을 텐데, 느낌이 있을 텐데 지금 전혀 그렇지 않고 있습니다. 작은 붕어들만 간혹 파닥거리는 소리만 들리고 한 번씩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해줘야 하는데 움직임이 없어요.
큰 붕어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지 않은 채 밤이 흘러가고 있다. 붕어가 먹지 않으면 어떤 좋은 미끼가 있어도 소용없다. 특히나 큰 붕어들은 배가 부르면 먹이의 유혹에 냉담하다. 꼬박 밤을 지새워보지만 입질 없이 끝나가는 밤. 아쉬움이 많다. 그 사이 날이 밝아오고 있다.
백 퍼센트 여기서 큰 붕어 만날 것이다 했는데 안 되네. 안 돼 불어요. 안 돼 불어. 안 돼 불어.
이대로 낚시가 끝날까? 반신반의하지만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찌에 집중해본다. 그렇게 얼마쯤 시간이 흘렀을까? 입질이 오기 시작했다.
자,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떨어지면 안 돼. 너는 떨어지면 안 된다. <laughs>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 내려가. 이야, 아치. 우와. <laughs> 자자자. 붕어 산란을 해가지고 계속 푸덕거리고 푸덕거리고 산란해가지고 붕어가 상처가 있어요. 상처가. 야, 아침 아침 지금 보니까 완전히 힘쓰는 붕어를 한 수 떨치고 지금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면서 한 수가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야, 산란 상고의 흔적이 너무나 선명하게 남아있네요. 산란은 끝난 것 같고, 예, 산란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지금 돌아가는 발걸음이 그래도 아쉬움을 좀 덜 하라고 날이 새면서 이렇게 한 수가 나와주네요. 붕어들의 움직임이 있는 먹이 활동을 할 수도 있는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빨리 살려주고 조금만 더 집중을 해서 비가 오는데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비가 내리고 있지만 낚싯대를 접을 수 없는 나광진. 좀 더 지켜보기로 한다. 이때 다시 입질이 찾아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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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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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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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힘, 힘이, 우, 우와. 아, 붕어 힘 너무 좋다. <laughs> 크진 않은데 오늘 수심이 낮은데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힘을 쓰고 나오네. 야, 좋다 붕어. 야, 이제 집에 갈 때 되니까 이거 날 새야 하니까 이거 뭐 붕어가 막 입질을 해주는데 찌도 멋지게 올려주는데요. 우와, 얘는 정말 예쁜 붕어입니다. 상처 없어요. 산란의 흔적이 없습니다. 오, 넙대대 해가지고 밤새워서 눈에 불을 켜고 정말로 찌 불을 잡아먹을 듯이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밤에는 만들지 못했습니다. 근데 아침에 지금 아침에 야, 신기하죠. 그렇게 입질이 없다가 아침에 딱 되니까 이렇게 입질을 해줍니다. 연달아서 지금 세 번째 입질 또 올라올 것 같아요. 얘는 붕어가 좋습니다. 이야, 아주 그냥 짱짱하게 생겨가지고 그냥 막 화가 잔뜩 나가지고 <laughs> 살려줘야죠. 어우, 와, 좋다. 내가 이 붕어를 보기 위해서 내가 이 붕어를 보기 위해서, 예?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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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아이고 좋네. 아이고 좋네. 밤에 힘든 게 싹 날아가네. 자, 살려줄게요. 오, 아까 그거 처음에 거는 이거 한 두 배 많은 것 같은데. <laughs> 가자, 가. 우. 이 맛에 정말 이래서 이 기다림이 있는 것입니다. 이래서 이
포기하지 않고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 그 사이 빗줄기는 더 굵어졌다. 이 비를 뚫고 다시 한번 입질이 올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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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힘 끝내주네. 막 붕어. 우와 우와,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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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어야야야야야, 박으면 안 돼. 와, 힘이 너무 좋습니다. 힘이 내려가야 할 것 같아.
오, 우와, 우와, 멋들어진 붕어. 야, 붕어 삼십구 점 오. 밤의 기다림의 완전한 보상. 이 년 밤낚시에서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너무나 좋습니다. 아침. 야, 붕어 또 참 너무 예쁘죠. 아이고, 살려줘야죠 그래도. 어우, 제대로 그냥. 자, 가자. 어우, 쏜살같이 가버리네.
월척과의 좋은 인연을 기억하며 마무리한다.
조바심 속에서, 정말로 조바심 속에서 찌의 올림을 기다리면서 밤을 꼬박 새우고 거의 포기하기 일보 직전에 정말로 쓸만한 붕어, 손에 꽉 차는 붕어를 만나고 철수할 수 있어서 너무나 마음이 행복합니다. 더구나 지금 철수하는 길에 비가 제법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붕어를 만나지 못하고 철수를 한다고 했을 때는 이보다 더 훨씬, 예, 피곤하고 힘든 철수길이 됐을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붕어를 만날 수가 있어서. 바야흐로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낚시 나가셔가지고 식중독 사고 각별히 유의하시고, 더불어서 쓰레기는 꼭 대 가져오셔서 안전하고 쾌적한 낚시 문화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완전 완전 뭔가 제대로 와가지고 낚싯대 이렇게 휘어졌는데 휙 소리 나면서 힘을 쓰는데 떨어져 버렸어요.